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부터 보십니다. 소망이 있어야 삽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말씀합니다. 결혼식 하고 난 뒤에 집으로 왔을 때 그 문을 열어주는 종이 있는데 기다렸다가 그 문을 열어주는 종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결혼식 한 끝난 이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경이나 삼경이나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종의 본분은 주인이 왔을 때 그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결혼식이 끝났을 때 집으로 맞아들일 수 있게 문을 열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열어주는 사람은 축복이라고, 복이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죽어도 죽지 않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에 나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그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이 보여진다면 우리는 날마다 더 깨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것이 우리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믿기 때문에 너의 믿음이 더 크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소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야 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면 세상은 우리를 미워합니다. 그때에 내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한다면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그 소망이 없다면 세상을 보고 환경을 보고 늘 낙심하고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저 또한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님 저에게 소망을 주십시오라는 것입니다. 현실을 보면, 상황을 보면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발전될 것 같지도 않습니다. 나아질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러지만 오늘 하루 믿음으로 버팁니다. 근데 그 버티는 힘은 소망이 있어야 버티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런데 이 소망을 갖고 기다릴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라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허리에 허리띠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든 일어나고 나갈 수 있게끔, 문을 열어줄 수 있게끔 허리띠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허리띠를 풀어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이 주인 되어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등불을 켜고 있으라는 거예요. 주인이 오지 않기 때문에 등불을 끄고 어두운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등불을 켜놓고 언제든 주인이 오면 달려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자에게 축복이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그 소망 가운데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직장 가운데, 개인의 삶 가운데, 여러 사랑 가운데 갈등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갈등에 포커스를 두지 마십시오. 그 갈등을 집중하지 마시고 늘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 아버지와 새벽, 새벽 미명에 말씀을 나눴던, 기도했던 그 예수님을 따라 사십시오. 이 세상도 지나가고 지금 나의 삶도 지나갑니다. 그리고 영원히 오는 곳이 있고 영원히 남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소망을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이 세상이 너무 크고 현실이 너무 강해서, 강력해서 제게 소망이 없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전부일 때가 많습니다. 세상이 나의 주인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환경이 나의 주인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대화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루하루 소망으로 살아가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믿음으로 소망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을 강하고 담대케 하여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직 나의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